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빛뉴스의 박신혜,
장찬빛입니다.
모두 즐거운 성탄절 보내고 계신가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해 세계 곳곳은 성탄의 분위기를 나누는 시민들로 가득하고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크리스마스 트리와 장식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올해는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성탄 축제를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 성탄절로 인해 분위기가 한껏 고조되어 있는 가운데 오늘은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님의 생일잔치가 열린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떤 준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현우 기자, 지금 어디 현장에 나가 계신 거죠?
네, 저는 지금 음식들이 준비되고 있는 마르다의 주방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에는 잔치 음식을 준비하느라 분주한 마르다가 보이는데요. 무슨 음식을 준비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떤 음식들이 준비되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수님이 우리 왕으로 오셨잖아요. 그래서 궁중 음식을 준비해봤어요. 이거는 신선로, 이거는 잡채, 이거는 갈비예요. 아, 그나저나 이 기집애는 바빠 죽겠는데 어딜 간 거야? 마리아, 마리아. 아, 어디 갔노? 어머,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아, 진짜. 아침부터 귀찮게 뭐 하는 거야?
네, 여태까지 분주함 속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마르다의 주방에서 이현우 기자였습니다.
마르다가 다소 성격이 있는 듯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최근 큰 이슈를 불러일으킨 주인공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콘서트에서 춤을 추다 바지가 벗겨졌다고 합니다. 삼현우 기자 보도합니다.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한창인 가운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다윗이 무대 위에서 춤을 추다 바지가 벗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무대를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찬양을 이어나갔습니다. 하지만 눈살을 찌푸리는 시민들도 있었습니다.
다윗은 정말 왕으로서의 체면을 잃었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몸을 드러냈다니. 부끄러움도 모르고 몸을 드러내는 바보 같았어요.
무대 위에서 바지가 벗겨지셨는데 창피하지 않으셨나요?
전혀 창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있으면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찬양을 막을 수 없습니다. 전 다음 무대가 있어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떤 무대인지 짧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생일 잔치에 제가 초청받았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예수님의 생일 잔치를 더욱 빛내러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찬양을 멈추지 않겠다는 부끄러움이 없는 다윗과 함께한 사면우 기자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한 부부가 교회를 속이고 거액의 돈을 챙긴 범죄가 발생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 많은 교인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보도에 사현우 기자입니다.
교회 CCTV에 수상한 두 사람이 찍혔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준비한 돈의 일부를 감추고 전부인 것처럼 헌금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부라는 거짓말까지 하였습니다.
아무도 모를 줄 알았습니다. 헌금한 돈도 꽤 큰 돈인 줄 알았어요.
무리를 일으켜 죄송합니다. 특히 주님께 거짓된 말과 행동을 한 것에 대해 너무 죄송하고 사죄드립니다.
액수보다는 중심을 보시는 주님께서 그들의 악한 마음을 보시고 벌하실 듯 합니다. 지금까지 사현우 기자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따뜻한 소식입니다. 가진 것이 없는 과부가 예수님의 생신 선물로 두 렙돈을 드렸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오현우 기자 보도합니다.
가난한 과부가 예수님의 생일 선물로 두 렙돈을 헌금하였다고 합니다. 이 두 렙돈은 과부가 가진 것의 전부로 알려져 더 큰 감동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작은 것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제가 가진 것 중 가장 좋은 것을 드렸을 뿐인데 정말 대단한 것이 아닌데 부끄럽네요. 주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진 것이 크던 작던 최고의 것을 드린다는 마음, 그것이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선물일 듯 합니다. 새빛뉴스의 오현우였습니다.
속보입니다. 지금 교회 근처 공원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시민이 한 손에는 사자, 다른 한 손에는 양을 데리고 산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정말 사실인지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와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 눈앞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멀리 한 시민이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한 손에는 사자, 다른 한 손에는 양을 데리고 산책로를 걸어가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최강의 포식자와 가장 연약한 동물이 함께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산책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그럼요, 당연하죠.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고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그곳 모르세요?
그곳이 어디죠?
바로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무엇이든지 가능하답니다.
그럼 지금 그곳으로 가시는 건가요?
아니요, 예수님의 생일 잔치에 양을 전해드리러 가고 있어요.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 수 있는 그곳, 그곳이 어딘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육현우 기자였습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 전해드립니다. 한 운동선수가 모든 종목에서 신기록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이런 대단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칠현우 기자 보도합니다.
이스라엘의 소속 삼손이 모든 육상 종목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달리기와 허들, 멀리뛰기는 물론 투포환까지 모든 경기에서 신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네, 방금 육상의 꽃 100m 달리기에서 4.42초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웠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오늘의 경기 기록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아니, 별거 아닙니다. 오늘 기록들 다 충분히 제가 다 싹쓸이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1년 전에 머리가 짧았지 않습니까? 이제는 제법 많이 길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영광 드리려고 모든 기록 다 싹 다 싹쓸이 해버렸습니다.
숨을 많이 헐떡이시는 것 같은데 아니신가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삼손, 신기록들을 세우면서도 전혀 힘들다곤 하진 않지만 숨을 헐떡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스포츠 뉴스의 칠현우 기자였습니다.
아, 이, 우, 에. 아, 이, 우, 에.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로 인해 우리의 마음은 따뜻, 따뜻, 따뜻. 죄송합니다. 제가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여서 대본을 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인해 우리들의 마음은 따뜻하지만 오늘 낮은 기온과 함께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전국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우박 아니죠. 만나가 내릴 예정입니다. 내일은 메추리알 아니죠. 메추라기가 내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40년간 계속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릴 예정이오니 여러분들 음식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날씨의 모세였습니다.
이상으로 새빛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이어 예수님의 생일잔치가 진행 중인 새빛교회로 연결합니다.
모두 즐겁고 따뜻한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걸어서 넣고 넣고
가난한 과부가 예수님의 생신.
가난한
잠깐, 잠깐만. 내가 걸을 때 같은 손 같은 발 걸었어.
야, 그걸 이거 하면 어떡해. 연습 한 번 더 안 해봐도 되겠어?
아, 예, 근데
동윤이가 지금 계속
이스라엘 소속 삼손이 모든 종목의 육상 경기에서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달리기와 멀리뛰기는 물론 투포환과 허들까지 모든 기록을 섭렵했다는 속보입니다.
좋았는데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어디 갔노? 어머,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아침부터 죄송해요.
아침부터 귀찮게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아침부터 귀찮게 뭐 하는 거야?
아, 그나저나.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아, 진짜 귀찮게 아침부터 뭐 하는 거야? 죄송해요. 저 못할 것 같아요.
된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돼요?
아니, 잘했는데 한 발짝만 더 걸어나오고 한 발짝만
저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야, 야, 야!
아, 진짜. 아침부터 귀찮게 뭐 하는 거야?
웃으면 안 된다.
오케이, 자, 갈게. 하이, 큐.
네, 여태까지 분주함 속에서
웃지 마. <laughs> 너네 웃지 마.
하이, 큐.
네, 여태까지 분주함 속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마르다의 주방에서 이현우 기자였습니다.
오케이.
내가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소. 할렐루야 아멘. 더 큰 소리로 아멘 하소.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을 주님을 찬양하자 말요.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소. 할렐루야 아멘. 더 큰 소리로 아멘 하소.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을 주님을 찬양하자 말요. Yeah.
여러분, 아멘 할 준비 되셨나요? 아멘! 우리 모두 찬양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